네, 안녕하십니까. 아침부터 옳은소리 오늘 특집 방송 준비했습니다. CBS의 구용회 논설위원, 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인데요. 제가 CBS에 공문까지 보내서 급하게 모시게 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아닙니다.
과찬의 말씀입니다.
제가 뭐 기억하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한판 내부자들에서 감사원 포함해서 국가기관의 곳곳에 정말 깊숙한 곳을 취재해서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는 논설위원이신데 최근에 책을 내셨어요.
<laughs>
돌아오지 못한 해병. 정말 채상병 문제와 관련돼서 가장 그 밀도 있게 취재를 해서 모든 사항을 정리하셔서 한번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아야지 하고 있었는데 마침 경찰청의 수사 결과 발표도 있고 해서 예, 오늘 좀 이제 긴급하게 모셨습니다.
네, 오늘 발표를 했더군요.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CBS 논설위원 구용회입니다. 우리 김성회 사장님 평소에 존경하고 하는데 이렇게 옳은 소리에 초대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뭐 책을 내셔서 모시기도 했지만 저희가 또 행정안전위원회라서 경찰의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부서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예, 관련돼서 좀 짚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또 옳은소리 독자들 가장 궁금해하실 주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한번 모시게 됐는데요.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경찰청이 소관위원이고요.
일단 경북경찰청의 수사 결과 발표가 있었고 여단장은 죄가 있는데 사단장은 죄가 없다라는 다소 희한한 결과를 내놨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글쎄 말이죠. 이게 오늘 저도 이런 댓글이 많던데 임성근 사단장의 변호인이냐 경찰이 이런 댓글이 많던데 저도 전적으로 공감이 가고요. 오늘 또 이렇게 그 브리핑을 보는데 브리핑 일방적 발표만 하고 또 언론과 질의응답은 비공개로 했더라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기자들이 질문을 어떤 질문을 하는지 그다음에 왜 그렇게 판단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질문들이 있을 텐데 아직까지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네.
그래서 왜 이것을 이렇게 국민적 관심이 높고 지금 전국의 핵을 강타하는 사건인데 이 사건을 경찰이 왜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하면서 마사지하면서 이렇게 쉽게 쉽게 넘어가는지 이해를 하기 어렵습니다.
네. 사실 국정농단이랄까 이 채상병 특검의 주요 주제 중에 하나가 왜 경북경찰청은 멀쩡하게 군 경찰로부터 접수받은 사건을 군 검찰에게, 그것도 대통령실과 통화한 이후에 돌려줬나. 이것도 수사 대상이기 때문에 경찰이 이 문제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판단할 능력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불과 일주일 전에 그 우리 운영위가 있었잖아요. 국회 운영위에서 이제 그 비서실장이 나와서 아마 경찰이 10일 정도 후에 수사 결과를 발표할 거다.
네.
그리고 이 사건의 본질은 그 박정훈 대령의 항명 사건이 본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뭐 저희들끼리 이게 이미 가이드라인이고 어떻게 보면 이미 경찰 수사가 끝난 상황 아니냐.
네.
그래서 대통령실이 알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이 수사를 처음 시작할 때 돌아보면 경찰은 이 사건이 1년이나 이렇게 걸려서 나올 사건인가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사건이죠.
절대 아니죠. 예.
왜냐하면은 당시에는 해병대 수사단이 7월 20일부터 수사에 들어갔는데 19일부터 사실상 수사에 들어갔는데 전화를 해가지고 경북경찰청에서 빨리 줘라. 우리 빨리 해야 되겠다. 왜 안 넘기냐. 이렇게 독촉 전화까지 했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제 국방부가 뭐 개입하는 사이에 이 사람들이 수사를 거의 1년 지나서 이렇게까지 해온 것은 우리가 의심하는 대로 마사지 의혹이 충분한 것이고 이 수사를 과연 국민들이 믿겠냐.
네.
결국은 특검을 가자는 얘기밖에 오늘 결론은 다른 결론이 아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이 사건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쭉 한번 리뷰하면서 취재해 보신 입장에서는 이번 수사 결과 발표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로 의아한 지점들이 있으실 텐데 어떤 점들이 의아했는지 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번 이렇게 경찰이 결론 내는 것은 대통령실의 뜻과 같거든요. 결국 지금 대통령실에서 특검을 반대하고 있잖아요.
그러네요.
반대하는 이유는 뭐냐면 경북경찰청에서 채상병 사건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 또 항명 사건, 이첩 보류 사건, 수사 외압 사건에 대해서는 공수처에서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끝난 다음에 특검을 하든지 그때 결정하자 이런 주장을 했잖아요. 결국은 오늘 경북경찰청이 임성근 사단장에 대해서 불송치를 한 것은 대통령실에 힘을 실어준 거죠. 그렇게 해서 특검이 거봐라 필요 없지 않냐. 지금 아마 대통령실이 어떤 입장을 나왔을 것 같아요. 제가 확인은 못했지만.
네네.
그래서 그 책에서도 그런데 정말 그 우리 경찰한테 이제 바라는 것은 그 제자리에서 제 임무를 하는 것을 바라는데 책에서도 말했지만 경찰이 이 사건에 있어서 해병대 수사단이 사건을 이첩했을 때 사실 풀보다 빨리 눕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처음에는 엄청나게 해서 수사권이 있는 것처럼 수사를 하고 기계 있게 수사를 할 것처럼 하다가 그 국방부 검찰단에서 이첩 기록을 회수하러 왔을 때부터는 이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해병대 수사단 수사관이 흐느끼면서 호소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선배 그 경찰, 해병대 선배 경찰한테 이러셔도 되는 거냐?
맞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 압수수색 다 받고 있고 박 대령이 지금 억울하게 조사받고 있는데 정말 이럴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그 경찰 수사팀장인가 어떤 분이 흐흐거리면서 인사를 하고 나중에 필승 잘 부탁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첩 기록 회수를 뺏기는 과정도 정말 너무 어이없이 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그 공군 수사관, 국방부 검찰단에 아마 중사나 들 겁니다.
네.
그 한 사람이 경북경찰청에 8월 2일 날 오후 3시에 내려가서 아마 7시쯤 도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경찰관 5명이 도열해 있어요. 경정급 1명을 포함해서 5명이 도열하고 있다가 이첩 기록 달라니까 그냥 줍니다.
그것도 의외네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공군 그 수사관이 올라오는 거예요. 서울에 올라오다가.
이건 누군가 조정하지 않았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올라오기 전에 경찰이 물어요. 그러면은 그 회수 공문은 누구한테 보내야 되는 겁니까? 라고 이제 그 중사 수사관한테 물어봐요.
네네.
검사도 아니고 수사관한테. 그러니까 제가 상부에 보고하고 알려드리겠다고 하면서 이제 차를 타고 서울로 떠나요. 서울에 오면서 이제 고속도로상에서 전화를 했는지 그 이첩 기록 공문은 알아서 하십시오. 경찰에서 저기 판단해서 하십시오. 라고 <laughs> 통보를 해줘요. 그 밤에.
네.
그러니까 이런 경찰한테 이번 사건 수사권이 있어서 수사를 하긴 했는데 과연 이 수사를 오늘 1년이 지나서 거의 뭐 11개월, 12개월이 가까워 되는 시점에서 발표한 수사 결과, 그것도 가장 핵심인 임성근 사단장에 대해서는 불송치. 이 수사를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믿을 수 있겠는가, 저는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임성근 사단장이 바로 입장을 냈던데요. 입장문이 읽다가 벌벌 떨었습니다. 저도 뭐 여태까지 했던 얘기들인데 다 지금 기록을 찾아서 봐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던 지경이던데요.
그 임성근 사단장 말이 정확하게 옳아요. 자기가 그동안 언론한테 설명한 것을 경찰이 100% 자기 얘기를 다 들어줬다. 동일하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아마 저를 타깃으로 한 것 같아요. 이 책을 발간한 분이나 이런 분들은
아, 그 책이 바로 이 돌아오지 못한 해병 이 책이네요. 예.
책을 정정하거나 여의치 않으면 회수하든지 아니면 재발간을 해라. 그렇지 않으면 7월 20일까지 너한테 시간을 줄 테니까 그렇지 않으면 뭐 다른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오늘 그렇게 사과의 뜻을 개인적 공개적으로 표시를 해달라.
7월 20일까지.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어떤 조치를 취하겠다고 오늘 기자들에게 자기 입장문을 뿌린 것 같아요.
이 책의 일부의 비극의 씨앗에 보면 사단장의 변명, 해병대 사령관 1사단장에게 책임을 묻다 해서 이제 임성근 사단장과 관련된 얘기가 사실 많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한 20페이지 정도 걸쳐서 이제 나오는 거죠.
예, 취재 주력이기도 했고.
예, 저는 사실 명예훼손에 대비해서 충분히 순화하고 제가 아는 것보다 70%, 80% 정도만 소화를 했거든요.
네.
왜냐면은 제가 이분하고 한 25분간 통화를 했어요.
아, 통화도 직접 하셨어요?
예. 왜냐면 저는 아무 일면식도 없는데 2월인가 3월인가에 거의 400페이지 되는 그 자료를, 두툼한 자료를 저한테 택배로 보냈더라고요.
아, 취재한다는 거 알고.
그래서 이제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왜 저한테 보내셨냐, 사단장님. 그랬더니 평소에 칼럼을 쓰고 관심이 많으셔서 한번 읽어보시라고 이게 저한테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공개를 전제로 해가지고 25분간 통화를 했어요. 근데 그분의 주장의 요지는 뭐냐면, 하나는 나는 작전 통제권이 없었다.
네네.
첫 번째가.
그 당시에. 아, 그 경북경찰청 했던 대로네요.
예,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죠. 그 다음에 나는 수중수색 지시를 하지 않았다. 그 사람들이, 언론들이 수중과 수변을 헷갈린다. 그러니까
장화는 신하라고 했지만 수중수색 지시는 하지 않았다. 뭐 이런 건가요?
네, 그 두 가지를 얘기하셔. 그거 다 알고 있다. 언제 그 사단장님이 뭐 수중수색 지시를 했다고 쓴 적은 없다. 그렇게 대대장들이 오해하게끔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재판에 가서 만약에 이게 기소가 된다면 재판에 가서 저는 따져볼 문제라고 본다. 사단장님 주장은 그렇게 하시지만, 그렇게 해가지고 25분간 했는데 바둑판식 수색이 뭐냐 이런 것도 좀 장황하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재밌는 게 그 당시에 바둑판식 수색을 해병대 그 포병대대에 전달을 했을 때 그 해병대 대대장을 포함해서 장병들이 모두 고민을 했거든요. 도대체 바둑판 수색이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런데 이 사단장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이게 지상에서 하는 거라는 거예요. 육상에서, 수중에서 하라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소나무나 어떤 돌이 있으면 소나무나 돌을 특정해 놓고 거기를 이제 바둑판식으로 이렇게 정렬해서 수색을 하라는 것이죠.
아니, 잠깐만요. 이게 익사자에 대한 시신을 찾기 위한 수색이었는데, 예, 물관 관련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육지에서 하는 것이라고 하고, 근데 그 말씀이 납득이 안 가는 게 뭐냐면, 자, 실종자 수색을 하면 어느 정도 그 덩치가 있잖아요.
그렇죠.
바둑판 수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소나무나 돌을 두고 특정해서 바둑판식 수색을 한다는 것은 어떤 정밀한 수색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뭐 탄피를 찾는 데나 가능하겠죠.
탄피를 찾는 바늘을 찾는다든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면, 아니면 넓게 뭐 바둑판식 수색을 한다고도 그것은 물체의 크기에 따라서 넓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자기는 그렇게 얘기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육지에서 시신을 찾는데 그렇게 바둑판식 수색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없죠.
어느 정도. 그러니까 본인은 자꾸 수중이 아니라고 하면서 극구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분 주장은 뭐 그분 주장대로 우리가 납득이 간다고 하지만 언론은 언제든지 합리적 의심을 우리가 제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런 차원의 것인데 이걸 명예훼손으로 하신다고 하니까 참 당황스럽습니다.
그럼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겠네요. 어떤 식으로든.
이제 그분이 오면 대응을 해야죠, 제가. 근데 책이 많이 팔려야 대응을 할 텐데 큰 걱정입니다.
<laughs> 예, 예. 돌아오지 못한 해병, 우리 구용회 논설위원님의 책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laughs> 네.
그럼 좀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뭐 20페이지에 걸쳐서 임성근 사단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다고 했는데 한두 대목 정도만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오늘 그 경찰청, 경북경찰청의 요지를 말하면 월권 행위는 있었지만 직권남용 행위는 없었다가 그 가장 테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월권 행위를 했기 때문에 뭐 징계를 할 수 있겠지만 행정상 사법적 조치 대상은 아니다 이런 얘기인데, 이제 그 이유를 따져보니까 이 사단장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그러면 사단장이 안전에 대한 의무가 있었냐 없었냐 이걸 갖다가 따졌더라고요.
음, 네네.
근데 저는 이것을 앞으로 좀 몇 분간 얘기하는 부분을 국방부 조사본부가 처음 조사했을 때 자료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국방부 조사본부의 첫 자료와는 완전히 상반된 결과거든요. 그러니까 이해하실 것은 해병대 수사단이 수사자료를 이첩을 했잖아요. 경북경찰청에. 검찰단이 뺏어왔어요.
네.
뺏어와가지고 국방부 장관이 국방부 조사본부한테 먼저 재검토를 하라고 했잖아요. 8월 8일에.
그렇죠. 네네.
그래서 국방부 조사본부가 처음에 재검토를 해가지고 해병대 수사단이 8명을 과실치사 혐의로 이첩을 해야 된다고 이첩을 했는데 6명에 대해서 과실치사 혐의가 있다고 이제 일단 재검토를 했어요. 그 6명에 임성근 사단장도 포함되고 그 말단에 2명만 포함이 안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국방부 조사본부의 첫 조사 결과는 임성근 사단장을 포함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또 국방부 장관이 압력을 넣어가지고 빼라. 그래서 이제 대대장 2명, 나머지 다 빼고 최종적으로는 대대장 2명만 경북경찰청에 과실치사 혐의로 이제 넘기는 거죠. 그러니까 8명, 6명, 2명.
네네. 2명.
그리고 이번에 6명이지만 사실상 이번에는 사단장이 빠진 그 6명이니까 이게 이렇게 보시면 보는 사람에 따라 굉장히 이게 다르구나.
6명이고, 네. 그쵸.
직권남용 혐의라는 게 솔직히 말해서 약간 비연령, 이연령, 비연령이거든요.
네네.
직권남용의 그 범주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혐의가 어느 정도 인정이 되면 재판에 넘겨서 그 사법부의 판단을 받아보는 거거든요.
따져봐야죠. 예.
근데 이제 오늘 요지를 보니까 월권행위는 있었는데 그 직권남용은 없다고 하면서 왜 그러냐? 그러면 사단장이 안전에 대한 의무가 있느냐가 이제 관건이에요.
음,
근데 국방부 조사본부의 첫 재검토 결과는 안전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이 사단장이.
음, 네.
그 사단장이 이제 7월 18일 날 그 예천 현장에 가요. 그래서 9시인가 오전 9시인가 10시인가에 포3대대 구중대가 작업하고 있는 구간을 임성근 사단장이 가요.
직접 방문해서, 네.
예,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중대장이 그 구중대의 중대장이 병사들을 전개를 안 시켰어요. 왜냐면은 그 하천의 상태가 어떤지 파악이 안 된 거예요. 갑자기 갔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버스에 대기를 시킨 거예요. 병사들을. 그때 이제 사단장이 오는 거예요. 사단장이 와가지고 행정관한테 너네 몇 중대냐? 병력들은 왜 아직도 거기 있냐? 투입 안 시키고 도대체 뭐 하는 거냐? 빨리 내려와.
아, 뭐 사단장이 현장에서 빨리 내려와 그럼 뭐 무조건 튀어나가는 거죠.
예, 거기에서 이제 속칭 깬 거죠.
그렇죠. 네.
사단장이 이제 그렇게 예.
직접.
그러니까 중대장은 지금 안전성 평가를 하고 병력을 전개시키려고 하는데
이 사람 지휘권이 없다고 지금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지휘권이 없다고 하면서 이렇게 와가지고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국방부 조사본부는 작전 전개를 재촉하는 등 지휘관의 안전한 수색 활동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 이게 사단장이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실제로 현장 지휘관 안전하게 수색하려고 했는데 그것까지 막았으니까요.
예, 근데 지금 경찰은 임성근 사단장한테 이런 위험성 평가 의무가 없다는 거예요.
네.
이런 위험성 평가 의무는 그 여단장, 현장에 있는 여단장, 그러니까 저 해병대 1사단이 신속기동부대라고 7여단을 파견하잖아요. 그 7여단 병력 수가 모자라니까 이제 포병대대 3개 대대를 같이 보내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현장 지휘관의 총대장은 거기에 여단장, 대령 그분인데 이 부분, 이 현장 지휘관인 여단장한테 있다고 이제 경찰은 지금 판단을 한 거죠.
네네. 그런데 당장 튀어나와서 수사하라고 하면 안정평가를 하려는 현장 지휘관의 의견을 무시하고 사단장이 명령을 하면 군 입장에서는 그걸 뭐 아유 잠깐 기다려보세요. 제가 지금 보는 중이지 않습니까? 말할 수 있는 병사는 없는 거 아닙니까?
네.
장교들은?
그렇죠. 그렇게 돼 있고, 이제 그런 경우들이 또 사례가 뭐였냐면은, 이제 사단장이 와가지고 복장 상태를 나중에 지적을 해요.
네.
빨간 티 안 입고 눈에 결심을 굳게 하지 못하고 군기가 빠져 있다라는 취지의 이런 그 명령을 하는 거죠.
말은 그렇지만 그냥 빨간색 옷을 입혀서 사진에 잘 나오게 하겠다 뭐 이런 거였겠죠.
그리고 이제 7월 19일 날 사망 채수근 상병이 9시 4분에 물에 떠내려가잖아요.
예.
그 시간에 원래 사단장이 그 포병 7대대에 다른 중대가 작업하는 데를 가기로 돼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용민 대대장이 그 7대대장이 그 현장에 가 있었어요. 근데 국방부 조사본부는 뭐라고 했냐면은 그렇게 사단장이 와가지고 포병 7대대 수색 현장을 통제하지 않고 관계자 임성근이 방문하는 지역에 그 이용민 대대장이 먼저 가서 외적 자세만 확인하게 함으로써 수색 현장의 안전 의무를 훼방했다라고 국방부 조사본부는 판단을 했거든요.
현장 지휘관이 의전하려고 딴 데로 빠져나간 것도 문제였다 이렇게 지적한 거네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이런 걸 봤을 때 이 국방부 조사본부하고 결과와 너무 다르고 오늘 경찰이 발표한 내용은 정말 아까 임성근 사단장이 얘기한 대로 자기 진술을 100% 경찰이 다 받아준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제 법 논리상으로는 뭐냐면 직권남용이 되려면 그 권한을 침해한 정도에 되려면 구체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일반적이고 추상적이어서는 안 된다. 근데 사실 법리 이 문제만으로는 또 따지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각 여단장의 진술이라든지 각 사람의 진술을 놓고 그것이 일반적이고 추상적인지 아니면 구체적이고 직접적인지를 판별을 해야지.
따져봐야죠 또.
예, 따져볼 문제인데 경찰은 좌우지간에 이것이 구체적이고 직접적으로 그 채상병 사망과 그것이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없다.
예.
일반적 추상적으로는 있지만 구체적이고 직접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송치하지 않겠다.
네.
이제 이런 논리를 했고요.
네네.
또 이제 또 하나의 그 쟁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급박한 출동 지시예요. 사실은 그 임성근 사단장이 이제 7월 15일 날 경북경찰청에서 그 호우 복구 피해 작업을 도와달라고 요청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15, 16일 날 양일간 사단 지휘관 회의를 해요. 그 지휘관 회의에서 본인은 이것이 실종자 임무 수색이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주장을 해요.
네.
근데 그 해병대 수사단 조사에서 여단장을 포함해서 대대장들은 그날 회의에서 그런 얘기를 못 들었다. 우리는 모르고 간 거다.
아, 사전에 예고하고 간 것이 아니라 일단 무작정 태워놓고 가다 보니까, 덮어놓고 가다 보니까 아, 이게 수색작전이었구나라고 알았다는 것이 현장 지휘관들의 증언이고.
그렇죠. 왜냐하면 16일 날 얘기를 했다는데 사실 그 여기 현장 지휘관인 7여단장이 실종자 수색이라는 임무를 안 것은 7월 17일 날 아침에 떠나요. 포항에서 경북 예천으로.
네네.
그러면서 고속도로상에서 임성근 사단장한테 전화를 받는 거예요. 저 지금부터 예.
일단 출동하고 가는 길에 야 가서 수색해 뭐 이렇게 된 거라고 이해해야 되겠네.
그렇죠. 그렇게 예.
그럼 부대에서 관련된 장비를 챙겨오거나 이럴 틈이 없이 간 것에 대해서 임성근 사단장 이제 와서 그 전날 회의 때 이미 내가 다 한 얘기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증언이 현재 뒷받침은 안 되고 있는 거네요.
그렇게 되는 거죠. 전혀 못 챙겨죠. 그렇죠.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간 것은 삽과 마대자루만 가지고 간 거죠. 그렇게 하고
일종의 수해 복구일지 몰라도.
예, 그리고 해병대 그 수색부대가 떠난 게 1,600명이 떠났는데 같은 시간 같은 때 떠난 게 아니에요.
예.
먼저 7여단이 떠나고 순차적으로 떠나요. 그래서 오전 오후까지 계속 예천 현장에 작전 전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밤 7월 17일 저녁 9시에 일단은 예천 현장에 모두가 1,600명이 도착하는데 더더욱이 포병대대 3개 부대는 실종자 수색을 오전에도 못 듣고 저녁 8시에서야 들어요.
네네. 다 가는군요. 네. 네. 아.
대대 간부들이.
네.
그리고 부대원들은 다음날 새벽에 들어요. 너희들의 임무는, 왜냐하면 호우 피해 복구 작업이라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가옥 뭐 침수 피해를 복구한다든지 도로 복구라든지 예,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잖아요.
뭐 길을 메꾼다든지 삽 들고 뭐 한다든지 그런 것들 하겠죠. 예.
근데 실종자 임무 수색하려면은, 왜냐하면 그 내성천이라는 게 굉장히 사실 여름에는 강이나 마찬가지예요.
아, 이게 물도 불어나 있고 강물이 엄청난 유속이 엄청날 텐데.
예. 그러면 구명조끼라든지 로프라든지 이런 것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당일 부대원들은 당일 18일 날 첫날 작업을 하거든요.
그렇죠.
첫날 알아요. 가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임무 공지에 대해서 임성근 사단장의 주장만 경찰이 받아들여 준 거예요.
아, 그냥 그 전날 한 게 맞다 이렇게 받아들여 준 거네요.
예, 예, 다른 사람 얘기. 그래서 저도 지금 그 7여단장이 해병대 수사단에서 진술한 내용은 제가 봤는데 경북경찰청에 가서 진술한 내용은 보질 못했어요.
인생 되게 쉽네요. 네네.
아직이요. 그래서 7여단장의 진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차츰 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야 되겠네요.
예.
네. 아, 이렇게 누가 보아도 객관적으로 나왔던 증언들이 무시당한 채 이제 임성근 사단장의 일방적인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경찰의 결정문이 나오고 뒤이어서 이제 우리 돌아오지 못한 해병을 쓰신 구용회 논설위원 등을 겨냥해서 책을 전량 회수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까지 말 그대로 적반하장으로 가 있는 이 상태, 참 분노를 금할 길이 없는데요. 저희 일단 상황에 대한 공유로 오늘 첫 번째 시간을 마치고요. 다음엔 이어서는 그 소위 말하는 대통령의 격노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저희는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